그러니까 루이지맨션2 못 깨겠어, 혼자?
응.
혼자 하면 되지.
응. 아니야, 혼자 하는데 어려워.
혼자 뭐. 응. 너무 어려워?
응, 진짜 어려워.
그러면 아빠가 조금 도와줄게.
응.
어디까지 했는데? 그럼 처음부터 하자, 우리. 처음부터 해볼까?
그러니까 이거 눌러.
어.
박사.
알았다 박사 여기도 나오네.
알았다 박사는 왜 알았다 박사냐면 봐봐.
응, 응, 응,
알았다. 알았다 해가지고 고치는 거.
어.
박사는 원래 공부 잘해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알았다 박사가 된 거야.
응, 응, 응,
봐봐, 이렇게 알았다. 유령들은 우리 편이야.
응. 우리 편이야?
킹복구다.
킹부크. 어? 이게 3탄에서도 킹부크 나오는데 여기도 나오네.
맞네. 근데 대신에
응, 응, 응.
킹복구 원래 3에서는 이런 능력 없었지 않아? 저렇게 이렇게 미사일 쏘는 능력 없었지 않아?
어떤 능력? 그런 거 없었나?
그런 거 같은데. 아씨, 나빠졌다.
응. 어? 아, 착한 유령인데 갑자기 나빠졌어?
어.
아, 킹부크가 저거 무슨, 어?
이상, 이거 뭘 깨뜨려가지고.
뭐 이상한 걸 써가지고 애들이 유령이 나쁜 유령이 돼버렸네.
응.
루이지맨션2.
튜. 한번,
이건 혼자 하는 거지.
그런데 아니, 2인 플레이였으면 아빠랑 같이 할 수도 있었는데.
어, 어. 이게 3는 둘이 같이 해서 재밌었는데.
구이지.
어. 이거 끝나고 우리 3 같이 해볼까 또?
아빠 잠깐만 이거 넘겨봐 한번.
응. 못 넘겨. 넘길 게 없어.
TV가 나와 아빠.
응,
리모컨을 안 틀었는데 귀신인가 봐.
응, 응, 응.
루이지 맨션이니까 맞아 맞아.
근데 여기, 루이지는 여기 왜 온 거야?
응, 바닥에서 앉아서 뭐라는 건가?
응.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라고. 자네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laughs> 바로 여기로 와줘야겠네.
바로 여기로 와줘야 되겠네.
어?
오, TV가 틀어진다. 말려 들어갔다.
왜 루이지를 불렀지? 마리오가 더 잘하지 않나?
맞아. 이거 잠깐만. 와, 주어진 루이지군.
주어진 루이지군?
그리고 유령싹싹이를 찾아오게.
싹싹을 찾아오게. 아빠가 해볼게.
응?
어디까지, 승아 어디까지 했었어, 이거?
이거 한 2탄 정도.
어, 2탄 정도?
아니, 2탄이 아니라 이게 다른 저택도 있거든.
어, 어,
여길 가봤어. 이거 봐봐. 이렇게 새 같은 게 있어.
일로 왔다.
아니, 근데 왜 루이지를 부른 거야?
예.
마리오는 점프도 잘하고 잘하.
어, 겁도 없는데.
맞아.
루이지는 겁도 많은데.
아, 뭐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응, 어, 어.
자, 갑시다.
어머, 엄청 좋죠. 아, 알겠다.
왜?
마리오가 피치 데리고 어디, 아, 알겠다.
어. 아, 마리오는 피치 구하러 갔나?
아, 알겠다.
어,
쿠파가 피치를 납치해가지고요.
응, 응,
그래가지고, 마리오는 쿠파 구하, 아니. 마리오는 피치를 구하고 가고, 그래가지고, 아, 내가 할게.
응. 박사님한테 전화 왔잖아. 루이지군!
날쎄 알았다 박사라네. 영국기지에서 DS로 연락한 거라네. 여기에서 잘, 널, 헤헤.
자네 얼굴이 잘 보이는구만. 떨어져 있어도 우리 마음은 하나라네. 자, 자, 가자.
으, 아직도. 잠깐, 여기, 아, 근데 여기서 G 나오잖아.
응. 어, X가 뭐야? 아, 이거구나. 똑똑, 계세요? 어, 안, 아무도 없나? 어디 있어요?
저기 한번 봐봐.
X, X,
X. 유료.
유료.
삑삑삑삑. 뭐야, 뭐 하는 거야? 까꿍. 아빠 저쪽 봐봐.
아, 내가 움직일 수 있네.
저거 음식물 쓰레기야, 뭐야?
됐어.
저거.
어, 어, 아, 이거 유령 싹싹으로 이런 거 치울 수 있는데.
일단 가보자. 아, 맞아. 일단 가보자.
어, 뛴다.
어, 저기 있다. 저 뭐야?
어, 찍찍이.
쥐, 찍찍이.
열쇠 주세요.
여기서 열쇠 주세요.
응.
열쇠 내놔. 쥐 잡아라.
찍찍이, 일로 와, 너.
쥐 잡아라.
너, 이씨, 이놈의 새끼. 어, 너 왜 이렇게 빨라?
쥐는 원래 빠르지 않아.
어, 저 어떻게 잡지? 너무 빠른데?
편집할게요.
어? 저 어떻게 잡아? 저 어떻게 잡지?
알겠다.
점프 없나?
점프 없어. 아니, 왜 루이지는 왜 점프도 없어? 다리도 다친 거 아닌데.
일로와! 일로와! 에, 내가 더 빨라, 내가 빨라, 잡았다.
됐다! 찍찍이 원래 번쩍으로 잡을 수 있잖아.
응.
그럼 찍찍이 돈 나오는데.
열쇠를 구했으니 들어가.
아빠 근데 저 꽃 있잖아.
어,
저거 뭐 번개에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다.
음, 그래?
이렇게 번개에 맞으면.
응,
아니, 이렇게 번쩍하면 번쩍. 후레쉬로.
들어가자.
여기서
아, 저 느낌표가 있잖아, 지도에.
그런 유령싹싹을 가야 돼.
저기로. 어, 아까 여기 있었는데. 유령.
일단 저기 가고, 저기 X 없고,
X! 어, 어디 네가 알려줘.
여기.
빵빵. 여기 있다. 청소기 찾았다.
잠깐, 잠깐, 이건 넘기지 말자.
왜?
아, 그냥.
응.
야!
응, 응,
근데 좀 웃긴 거 있어. 여기 좋다고 이렇게 하다가 막 이렇게 춤추다가 이게 쓰러져가지고.
응, 응. 어, 문이 잠겼다.
<laughs> 띠띠 띠띠띠띠띠띠띠.
띠띠, 띠띠띠띠, 띠띠띠.
Hello.
아라트 박사님, 청소기 찾았어요.
일단 넘겨, 넘겨.
응.
그냥 넘겨. 다 빨아들여. 아빠 그래 아까 저기 보물상자 있었지 않아?
자, 왜 다 안 빨아들이지? 어?
아빠 아까 저기 보물상자 있었잖아. 저쪽으로 가면.
응. 자,
저쪽으로 가면 보물상자 있잖아.
어.
아닌가?
자, 다 먹어버릴 거야. 일로 와.
내놓자.
보물상자.
획득. X.
열쇠 찾았고, 주세요.
근데 아빠 이게 갑자기 띠띠.
어? 띠띠.
아, 또 왔어. 넘겨.
응. 아빠 갈게.
편집할. 아니, 아니, 아니 아빠 더하기 누르면 돼.
연구기지로 돌아오게. 아, 유령 몇 마리 더 잡아서 연구기지로 오래.
어, 어. 그리고 빨리 가자.
가볼까? 달려, 달려.
아빠 저쪽 문은 가지 마.
왜?
저게
어떻게 열어? 왜 안 열려?
아 그냥 일단 가봐.
왜 안 열리지?
버그 났나 봐.
열어주세요.
갇혔나 봐. 버그 발생! 아 이거 흙이 좀 더 있었나 봐. 아빠 흙이 좀 더 있었나 봐.
됐다.
흙. 버그가 아니라. 아빠.
떼!
아빠 잠깐만 잠깐만. 저기 한번 유잉 해봐 유잉.
어.
저기 돈 많이 나온 것 같아.
돈 주세요.
맞네. 돈 엄청 많아.
돈 주세요. 아, 근데 너도 내가 불을 꺼버렸어.
일단 그냥 가.
응,
근데 이상한 게 봐봐. 저 기사가 눈을 쳐다보지 않아?
응, 응.
저 봐봐.
그래?
보여?
쳐다봐?
어, 봐봐. 불 켜지면 한번 봐봐. 나중에. 일단 멍멍이 있다.
다 빨아. 다 빨아. 일로 와.
아빠 일단 멍멍이 만나려면 어떻게 일단 그냥 멍멍이를 왜 안 만나지?
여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여기 밀어내는 거 아닐까?
여기.
아 여기 밀어내는 거 같아.
응.
내 생각에. 한번 밀어봐. 그럼 이게 나온 거 같아. 아, 알겠다.
뭐야?
돈이야, 돈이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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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빠 돈이야.
돈 주세요.
아빠 저기 천장 위에. 천장 위에 같아.
천장에?
응, 저거.
어, 여기 있다. 야, 야, 열쇠 어떻게, 열쇠 줘. 열쇠!
예. 아빠 이렇게 하면 어때?
밀어. 열쇠 왜 안 되지? 열쇠 주세요.
아, 아빠 그럼 밀어내봐. 밀어내봐, 아빠.
어.
뭐가 됐는데?
열쇠 주세요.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이렇게 안 빠져.
어, 열쇠.
계속 왜 버그가 나오지?
응. 아이, 거미.
아니, 거미 진짜. 유령은 다 빨았을 수 있네.
여기는 못 여나?
저긴 못 가는 것 같은데.
여기 못 가?
응, 일단 가보자. 얘 나가. 아빠, 그리고 한번 저기 기사 눈 봐봐.
어, 어,
봐봐. 눈 계속 쳐다봐봐.
그래?
눈 보지 않아? 아빠 계속 움직여봐. 보지 않아?
어,
기사 눈. 움직이지 않아?
여기 X 떴어.
X 한번 눌러봐.
X 어딨어? X, X.
X. 됐다. 없는데?
아, 이게 흔들 수 있다, 기사를.
근데 기사 부러뜨리고 싶은데?
어,
어? 아, 넘겨, 넘겨.
어,
넘겨도 돼. 일단 처음 하는 거는 넘기지 말자.
음.
어때? 헉! 히히. 내가 갖고 있지? 어?
유령이
아이, 아파.
응.
공놀이다, 이비. 도망가자. 안녕. 갔다.
거기서!
아, 마리오는 쿠파 잡으러 갔어요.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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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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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빠 이쪽에 빨리 달려, 인기.
어?
저쪽에서 빨리 달려, 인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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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어. 아빠 여기 60이나 달았어.
어? 제가 칼로 치잖아.
60이나 달았어. 이거 기사니까, 이렇게 기사니까.
응,
마리오는 원래 쿠파 잡는 일을 하잖아.
응.
난 여기 있지롱.
응? 전구가 저기 있다. <laughs>
어? 너? 아, 일단 도망가자.
어디로 도망갔어? 절로 도망갔구만.
저쪽은 저거 후레쉬가 필요해요. 저거.
자, 이리, 여기 못 들어가나? 못 들어가네?
아, 아빠 잠깐만.
왜?
저기 톱니바퀴 있는 데로 가봐.
잠깐만.
뭐야.
알았다, 박사.
띠띠띠띠띠.
왜요? 지금 바빠 죽겠는데, 유령 잡아야 되는데, 왜요?
거기라네, 그 벽에 붙은.
아, 네, 그거 가지고 갈게요.
응. 어쩌지, 여기 스트로베리가.
응, 응. 초록색 전구 가져오래. 저 위에 있었어요. 기다려보세요, 박사님.
아, 다 알아요.
갖다 드릴게요.
근데 박사가
여기 문 열있다. 문, 똑똑.
누구 계세요?
아, 아니요, 잠겼네.
잠겨 있습니다. 나 가보자.
어,
아빠 잠깐만.
왜?
일로 저기로 가봐. 저기로 가봐. 무슨 수상한 게 있어. 일로 와봐.
저거 어떻게 떨어뜨리지?
저거 선풍기 같은 거 되는데.
야,
저걸로 되는 거 아니야?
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됐어. 저거 밑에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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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여기 있지롱.
그거 올라간 것 같은데.
찾았다.
네.
뭐야, 루이지 코야?
<laughs> 루이지 코 이렇게.
코같이 생겼네.
이거 나 옛날에 이거 있잖아.
응.
나 코가 동그래.
아, 이거 후라시.
이거 후레쉬 하면 이거 뭐 뻗죠.
문 열리잖아.
이거.
번쩍하면서.
아빠, 그리고 아까 멍멍이 있는 데로 가봐.
응, 응.
으아!
아까 저기도 하나 있었어. 문 여는데.
응.
아, 아, 디.
띠띠띠띠. 띠띠띠띠띠띠띠. 그래, 라인하네.
그거 실화네. 그것이 바로 스트로브야.
그거도. 헤헤,
A를 눌렀다가 적절한 타이밍에 A에 손을 떼면 번쩍한대.
아,
알지?
알지, 다 알아.
우리는 3를 해봐서 뭔지를 알죠?
3 안 해본 사람은 이거 못하잖아.
뽕! 뽕!
3 안 해본 사람은 이거 못하잖아.
저기 갔다 오자. X.
여기서 조심해, 아빠. 여기서 칼 나와.
오! 빨리 빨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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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다 피하죠? 다 피하죠?
X.
근데 루이지 이거 또 따라 부르잖아.
번쩍! 아, 이거 아닌데? 번쩍!
근데 유령가, 루이지 또 없어졌다.
루이지 어디 갔어?
루이지 투명인간 됐다. 가야 돼요.
박사님 왜 자꾸 전화하세요? 지금 바쁜데.
스트로브.
루이직은 그것이 아니라 유령 잡을 때도 알죠? 유령 잡을 때 쓰는 거 알죠?
루이지 맨션 3에도 나오잖아요.
박사님 우리 3 해보고 왔어요. 그런 거 다 알아요.
안 해도,
안 가르쳐줘도 알아요, 박사님.
알겠다, 알았다 해가지고 박사라고 했잖아.
야!
알았다 해가지고 박사 했잖아.
쥐새끼들. 강아지 여기 있었는데?
없어. <laughs> 강아지 어디?
저 보석 있다, 보석. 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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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
강아지 어디로 도망갔나봐. 강아지 어디로 도망갔나봐, 아빠.
어히.
아빠 보석 다 모으면 뭐 주나봐.
보석 찾았고. 아, 박사님 진짜 자꾸 전화하네.
<laughs> 아니, 안녕은 무슨.
알고 있어요. 이거는 보석인 거.
아, 맞아요. 다크몬은 아니에요.
딱 봐도 다크몬 아니구만.
이거 그냥 동그랗잖아요. 박사님 이렇게 계속 또 나오지?
X.
또 전화하는 거 아니야?
빨리빨리 가자.
계속 전화하잖아.
X.
빨리 가, 빨리 가. 뛰어.
빨리 가, 빨리 가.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아, 으아, 으아.
아, 살려줘!
됐다. 근데 그 미션만 할 거야?
응. 뭐가?
그 미션만 할 거야? 아니면 2탄도 깰 거야?
이거 문 열어야 돼.
2탄도 깰 거야? 아니면 미션만 할 거야? 이 미션.
빠샤!
아빠, 1탄만 깰 거야?
어?
2탄만 깰 거야? 여기 어디지?
어떻게 까는 거야? 네가 알려줘.
변기 타야 돼.
변기 타야 돼?
응. 아빠 잠깐만 저기 잡아봐. 저거 문고리.
응.
저거 뭐 죽는 것 같아. 저거, 돈이다.
일로 와.
와우. 와, 엄청 많다. 와, 엄청 주네.
오! 부자가 됐어요.
부자가 되면 집도, 2층 집도 살 수 있는데.
다 먹어. 여기도 있다.
아빠, 잠깐 저거 밧줄 있잖아. 저거 한번 땡겨봐.
여기도.
뭐야? 계속 무슨 점프를 하던데. 아빠, 근데 루이지 좀 이상한 게 뭔지 알아?
으이씨, 돈 얼마 안 줘. 뭐?
루이지는 왜 점프를 못해? 원래 사람들 원래 다 점프한 거 아니야?
그러네. 루이지 점프를 못하네.
원래 루이지 맨션 3는 이렇게 와우 하잖아.
응.
이렇게 GR 누르면.
응. 응.
쟤 샤워하고 있어.
입으세요. 아야, 씨, 뭐야.
루이지 변태 나가신다.
응.
루이지가 변태가 됐다. 나는 코가 동그래. 자.
으.
근데 루이지랑 색깔이랑 똑같은데?
잡자. 어이, 또 도망가네, 저거 얘. 자꾸. 너 일로 와. 이씨.
혼내주겠어.
거기서 어디 갔어? 아이씨, 깜짝이야. 야!
됐다. 안녕.
10주.
또 있어. 또 있는 거.
또 있어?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야!
아이, 조심.
야! <laughs>
잡으려고 했는데 없애버리죠. 야. 하트다.
하트.
하트 많이 먹어.
하트 3개 줬어.
아싸, 100 됐다.
열어주세요.
근데 이거 루이지 맨션 이거 막이랑 똑같은데.
응, 응.
칙 하는 거. 아, 또 있어.
엄청 많다.
박박.
일로 오세요. 너네들은 뭐 간단하지. 또 있니? 어이! 깜짝이야.
아, 어딨어, 쟤. 한 명이 두 마리? 근데 루이지 맨션 이거는 이렇게 덤치고 덤치고 하는데 여기 좀 재미.
그래. 꼬리로 막 치는데 이거는 조금 꼬리로 안 치네.
이렇게 그냥 빨아들여 그냥.
꼬리 잡고 치면 되네.
아, <laughs> 박사님 왜 이렇게 전화?
아, 박사님 진짜. 전화를 왜 이렇게 하세요?
저 다 알아요.
아,
3 해봤다고요. 야호, 거북이스.
으.
너 말려 들어간다. 박사님 이렇게 전화하세요.
박사님, 왜 이렇게 전화하세요? 전화 좀 그만 끄세요. 저 다 알아요.
잘했어, 루이지군. 누가 봐도 반할 만한 실력이었어. 그건 그렇고, 그래, 넘겨버리자.
아빠 그냥 이거 다 넘겨 그냥. 아니, 미션 중에서 한 명씩 돌아가서 하면 돼.
쉽구만. 어디가 어렵다는 거야?
아니, 1은 쉬워.
응, 응,
근데 한 많이 이거 이 호텔에 보스가 있거든.
응, 응, 응. 어, 자, 어, 알았으니까 해.
여기에 저택을 조사하게.
그 다음 뭐야? 어.